바다와 대양의 다른점은? 바다와 대양을 비교하는 것은 마치 작은 웅덩이와 큰 호수를 비교하는 것과 비슷해요. 대양은 마치 거대한 호수예요. 정말 큰 물웅덩이. 대양은 지구에서 가장 큰 물의 공간이에요. 너무너무 넓어서 끝이 보이지 않아요. 다섯 개의 큰 친구들. 지구에는 다섯 개의 큰 대양이 있어요. 이들은 태평양, 대서양, 인도양, 남극해, 그리고 북극해예요. 태평양은 이 중에서 가장 큰 친구예요. 많은 동물 친구들. 대양에는 상어, 고래, 물고기 같은 많은 바다 동물들이 살고 있어요. 그리고 대양은 지구의 날씨를 만드는 데도 도움을 줘요. 바다는 작은 물웅덩이에요. 작지만 특별한 물웅덩이. 바다는 대양보다 훨씬 작아요. 대양의 일부이거나 땅으로 둘러싸여 있을 수도 있어요. 여러 개의 작은 친구들. 바다는 여러 종류가 있어요. 지중해, 카리브해, 북해처럼 이름을 가진 바다들이 있죠. 해변 가까이에 있어요. 바다는 해변이나 육지 가까이에 있어서 사람들이 모래성을 쌓거나 물놀이를 할 수 있는 곳이에요. 또한 많은 종류의 물고기와 새들이 바다 주변에서 생활해요. 그래서 대양은 지구상에서 가장 큰 물 공간이고 바다는 그보다 작은 물 공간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대양은 지구의 거대한 호수 같고 바다는 그보다 친근하고 작은 물웅덩이라고 할 수 있어요.